드디어 도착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여기는 순천만 국제정원입니다. 오랜만에 왔는데 한 세 번 이미 왔었거든요. 그래도 다 못 돌았어가지고 이번엔 가보지 않은 구역을 가볼까 합니다.
먼저 밥부터 먹으러 갔어요.
설마! 설마
여기는 한식 뷔페입니다.
올렸네 가격?
인당 만 이천 원인 줄 알았는데 올랐더라고요. 성인 기준 만 사천 원. 주로 순천에서 키우고 바로 딴 재료들을 사용해서 신선하고 집밥의 향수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. 나물 이것저것 넣어서 비빔밥 해먹고 쌈밥 먹고 저는 좋았거든요.
너 먹어. 어? 너 먹어. 거기서 뭐해? 나는 만족스러웠는데 자기는 친구들이랑 여기 다시 온다.
응.
그럼 저거 밥 먹을 거야?
안 먹을 것 같은데? 아, 만사차이면 다른 거 먹어야지.
네, 그렇답니다. 확실한 건 엄마는 좋아한다.
와, 사람 짱 많네.
장난 아니다. 이야. 가자 귀염둥이 가자. 가자. 귀염둥이 가자. 이리 와. 네. 네.
든든하게 먹고 찾아간 곳은 꿈틀 놀이터라는 공간입니다. 여기도 처음 왔는데 안 온 사이 새로 생겼더라고요.
저거 저런 거 꿈틀꿈틀 저거. 방방이서 방방이.
꽤 다양한 공간이 있는데 두돌아기는 조금 놀만한 게 없고 초등학생 정도 되면 재밌겠더라고요. 가벼운 물놀이 할 수 있는 곳도 있었는데 날씨가 좀 더 더워지면 더 핫해질 공간이 아닐까.
우리 차가워? 우리 차갑나 봐.
무엇보다 아이들 웃는 소리가 가득해서 기분이 좋았습니다. 신나게 놀고 후식으로 아이스크림 사 먹었어요.
어, 아빠도 아. 아빠, 아빠. 아, 아. 이제 없어, 너. 게임 끝. 아.
곳곳에 단체 사진 찍고 있는데?
주말이라 사람이 정말 많더라고요. 꽃구경 오신 어르신이 많았는데 왜 흐뭇하죠?
하트야?
나이 들어서 친구들이랑 여행 오고 행복해하고 그런 모습들이 아, 나는 과연 <laughs> 그럴 수 있을까 부럽더라고요.
하트 안 하면은 다 에. 동문주차장 여기서 밥 먹고 이렇게 왔어.
국가정원은 정말 넓어요. 어른 기준 전체를 돌면 세 시간?
그리고 여기 갈래?
저도 여러 번 왔었지만 한 번에 다 돌아본 적은 없거든요.
향기가 좋아.
그냥 올 때마다 골라서 구경을 하는데 좋은 점은 늘 새롭습니다.
어? 뭐야?
사람 두 명 앉아있는 줄 알았어.
<laughs> 진짜.
<laughs> 엄청 자연스럽네, 저거.
또 자주 오는 건 아니니까 그 사이 새로 생기는 것들도 많고 사계절 꽃이 다르고 풍경도 다르고 또 왠지 힐링이 되잖아요. 어디서 봤는데 인간은 자연이 기본값이래요. 도시에서 산 시간은 불과 수천 년이지만 그 전 수십만 년은 자연 속에서 살았던 거죠. 그래서 나무 냄새, 바람 소리, 햇살이 들어오면 안전하다는 느낌이 무의식에서 올라온다고 하더라고요. 저도 일평생을 <laughs> 도시에서 살았지만 결국 우리가 떠나는 여행은 어쩌면 고향인 자연 속으로?
물 마실 사람! 물 마실 사람!
도심에서 이렇게 잘 가꿔진 자연을 느낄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.
기념품 빠질 수 없지. <laughs> 잘 어울리는데. 아, 눈물 맺힌 거 봐. 눈물 맺힌 거 봐.